자연은 봄을 알리는 나팔 소리 같아요. 햇빛이 잘 안 드는 우리 집 베란다에도 봄이 찾아왔네요. 오늘은 집안에서 겨울을 난 식물들을 베란다로 다 옮기고 베란다 정원을 개장해 보려고요. 또 키우기 쉬운 식물 7가지를 소개할게요. 쌓였던 먼지들을 쓸어내니 마음이 개운해요. 식물 선반도 옮기고 예쁘게 정원을 꾸며볼게요. 백량금이 햇빛이 부족한지 열매가 다 떨어졌어요. 망고나무는 너무 많이 자랐어요. 내가 좋아하는 스킨답서스, 상큼한 레몬 향이 나는 애니시다, 하트 모양 핑크꽃을 피우는 보루니아, 꽃같이 예쁜 잎을 가진 휴케라, 율마 마삭줄. 우리 진주도 오랜만에 베란다에 오니까 좋은가 봐요. 마른 잎들은 정리해 줄게요. 저희 집 베란다는 앞에 바로 아파트가 있는 동향이라 햇빛이 잘 안 들어요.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준 아이들을 보면 기특해요. 커피나무도 많이 자랐네요. 딸기는 생명력이 엄청 강해요. 딸기가 곧 주렁주렁 열릴 거예요. 마른 가지를 정리하니 이렇게 많네요. 작년에 이사를 왔는데 이 널찍한 베란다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게다가 물이 빠져서 물주기도 편하고 청소하기도 참 편해요. 특히 한여름에 물을 뿌리면 마음까지 시원해진답니다. 물이 맺힌 식물들은 너무 아름다워요. 비온 날 같기도 하고요. 숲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날이 따뜻해질수록 더 아름다워질 정원이 기대돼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꽃들은 사랑이에요. 초록잎들도 너무 예뻐요.
저는 비 오는 날을 좋아해요. 물 맺힌 유리창을 통해 보는 세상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말끔한 창문에 비친 식물들도 눈부시게 아름답네요. 닦은 창문에 물 뿌린 남편님 센스란. 작년에 쓰던 돗자리도 꺼내고 의자도 바깥으로 뺐어요. 베란다 정원에 너무 잘 어울리죠? 티테이블도 놓으면 근사한 카페가 돼요. 친구들이랑 티타임 하던 때가 그립네요. 눈을 뗄 수 없게 아름다워요. 정리가 됐으니 이제 키우기 쉬운 식물 소개할게요. 1번은 뭐니뭐니 해도 몬스테라예요. 생명력도 강하고 번식도 잘 돼요. 몇 밤 자고 나면 어느새 새 잎이 나 있어요. 찢어진 잎은 오래된 잎이고 새로 난 잎은 통짜 하트 모양이에요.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아이라 지지대를 해주면 키가 커져요. 두 번째는 스파티필름이에요. 햇빛이 드는 곳뿐 아니라 음지에서도 잘 자라요. 나사에서 정한 에코플랜트 중 종합 10위를 차지한 공기 정화에 탁월한 능력쟁이에요. 게다가 청초한 흰꽃까지 피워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시원시원한 잎이 여름에는 보기만 해도 더위를 날려줘요. 세 번째는 스킨답서스예요. 스킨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전 형광 스킨이 제일 좋아요. 생명력도 강하고 번식력도 좋고 스킨을 보고 있으면 하트가 내게 쏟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번째, 보스턴 고사리도 참 키우기 쉬워요. 지난 겨울에 창문이 잠깐 열린 사이에 얼어서 상태가 살짝 안 좋아졌지만 정말 정말 순둥이에요. 다섯 번째는 떡갈잎 고무나무예요. 바이올린 닮은 두툼한 잎이 참 멋스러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외목대가 좋아요. 여섯 번째는 아이비예요. 성장 속도도 빠르고 생명력도 강해요. 연두연두한 새잎이 많이 났네요. 중간중간 고리를 붙여주면 아름다운 벽화가 만들어져요. 별 모양의 잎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 같지 않나요? 몸이 건조한 벽을 운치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비들이 있어 너무 행복해요. 천정까지 다 덮이면 좋겠어요.
일곱 번째는 아레카 야자예요. 나사에서 에코플랜트 1위로 선정한 아이예요. 실내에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휘발성 유해물질을 제거하는데 탁월한 능력자예요. 천연 가습기로도 최고예요. 키우기도 너무 쉬운 순둥순둥한 아이예요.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져서 늘 우리 집 식탁 담당이에요. 저번에 물꽂이한 스키니랑 아이비에 뿌리가 났어요. 매번 신비로워요. 뿌리 나는 걸 보니 좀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우리 집 허브밭 바질도 잘 자라고요. 콩순이들도 잘 자라고 있어요. 저번에 심은 히아신스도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포도송이 같은 무스카리도 너무 예쁘죠? 이제 다시 베란다 정원 생활이 시작되네요. 오늘 소개한 아이들은 다 난이도 하예요. 우리 집처럼 바로 앞에 아파트가 있어 햇빛이 잘 들지 않는 집에서도 잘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집안에 들인 작은 식물 하나로 생각지도 못한 기쁨을 얻으실 거예요. 요즘 제가 하는 일들이 다양해져서 재택근무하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힐링도 하지만 금세 <laughs> 촬영장으로 변신해서 열일했답니다. 분명 일이 많아졌는데 집순이인 제겐 공간 자체가 힐링이 되고 좋아하는 일이 직업이니까 참 즐거워요. 여러분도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행복한 공간 꾸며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